세이버몇 차례 제가 플레이를 해서 올린 적이 있죠. 어, 왠지 모르지만은, 뭐, 봐주시는 분들이 꽤 있던 영상. 뭐몇 명밖에 안 돼요, 귀엽 그래도 기쁘았어. 어. 일단 오늘 비트세이버를 다시 킨 이유는, 근래 한 며칠 전에 신곡이 업데이트가 됐어요. 어, 그래가지고 방송을 했었는데, 그 뒤로 이제 두 번째 신곡이 무료로 업데이트가 되어서, 이렇게 찾아뵙고요. 오늘도 그때랑 마찬가지로 어, 하드 모드 한번, 익스포트 한번 플레이를 하고 방송을 진행할 건데 워낙 유명한 곡이죠. 그럼 어, 뭐 그때 뭐 설명할 거 없이 어, 바로 플레이를 하고 감상해주시고 오늘 방송 짧게 비트세이버 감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 그러면은 미리 플레이는 해봤어요. 어, 방송이 늦은 거는 술을 많이 먹었어요. 그래서 오늘 이제 오랜만에 휴무고 해서 어, 요낮 시간에 찾아뵙고요. 그러면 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목소리> 전면이 흔들리는 이유는 제가 몸을 흔들고 있어서. 비트 세이브 한국 정발도안됐는데 이렇게 한국어로 된 노래를 듣게 됐어. 훨씬 되게 좋네. PC 유저들은 커스터마이징을 해가지고, 하트머는 쉽게 할수 있어. 아이고, 틀렸네 어쨌든. 기존 비트테이버 노래들이랑 전혀 다른 분위기면서 정말 비트테이버랑 잘 어울리는 노래같죠 그래서 한정판답게 그 날라오는 상자 색깔도 바뀌었다는 게 보이시죠? 원래는 빨간색 파란색인데 빨간색 보라색. 파란색.

네이버 방송을 이제 밖으 하면 좋은 점은 말을 안 해도 된다. 뉴튜 <laughs> 때문에 이렇게 상관공으로 상자를 내어주는 게임이에요. 단순한를 리는 게임인데, 그, 그, 모리깍. 방송으로 보면은 몰라. 이거는 진짜 항상 드리는 말씀은 해봐야 합시다. 어진 그래도 이가 나왔네. 자 항상 하드는 이제 뭐 거의 모든 거 하드는 클리어가 되고 익스퍼트도 이제 다 깨가지고. 물론, 점수가 높지 않지만. 자, 이 스포트도 노력을 해놔서 꽤났어요 운동 가능하면 안 죽고 한 번에 깼으니다 자, 이어서 갈게요. 팔 어깨까지 휘둘러주셔야 쉴수 있어요. 많이 죽었죠. <laughs> 하루도 좋은데, 진짜 입부터부터, 입스, 입스트부터 진짜 이 노래는 와잘 만들었어! DLC로 환원국 준비 정도가 이제 추가될 예정이라고 해서 그걸로 끝났줄 알았는데 이렇게 무료로 추가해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어우나 죽나, 어떡하냐. 말을 안 해야 돼 컷다.였고요. 어, 어, 이렇게 이번 신곡도 한번 체험을 해봤고요. 되게 여전히 v r 하면은 강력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임 넘버 3 안에 드는 게임이에요. 꼭 한번 그 물론 구매를 하는 게 어렵긴 하지만 어떻게 해서든 구매를 가지고 <laughs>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어, 지금 플레이 방법은 사실 아마 PS VR이 가장 싸긴 할 거예요. 어, 대중적인 거는 PC로 많이 돼 있긴 하지만 PSVR 같은 경우는 지금 가격이 많이 싸져 있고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있으신 분들이 많잖아요. 음, 그면 PSVR만 어떻게 이제 싸게 들여놓으시면 꼭한 번, 꼭 정말 꼭한번 하셔야 될 게임입니다. 음, 다음 신곡도 기대되고요. 저는 BJ 무크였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즐거웠어요.